이기면 팔 위야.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해. 오늘 이겨야 돼 무조건.
인원이 많습니다. 앞으로 난간이 기내시거나 하면 이게 넘어질 수 있어요. 삼 점 오 미터입니다. 길이 높이, 높이가. 뒤에 조금 떨어지시고 아이들 좀 보여주세요. 아이들 좀.
콜리더는 말 그대로 응원을 진행할 수 있도록 현장팀에서 앞에서 어떤 노래를 하고 구호를 하고 선수 이름을 댄다든지 어, 앞에서 바람을 잡아서 바람잡이 같은 역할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제 목소리가 많이 좋지 않습니다. 앞에서 응원을 유도하면서 목을 계속 쓰다 보니까 성대결절로 고생한 경험도 많습니다. 축구는 약간 전쟁 같은데요. 열한 명의 전사가 필드에서 싸우고 있고 북소리, 깃발소리, 사람의 함성소리. 꼭 옛날에 중세시대 때 전투를 하는 것 같아서
전북을 대표하는 전주성을 지키는 것이 우리 팀의 매력이고 의미입니다.
우리 전북이 창단 삼십 주년이잖아요. 사실 지금 저희 팀 많이 힘든데 우리 전북은 정말 위대했고 앞으로도 위대할 것이고 그리고 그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이 터질 때까지 응원할 것입니다.
다소 어색지만 그래도 박수 한번 칩시다. 우리 선수들 기살려 줍시다. 우리밖에 없잖아요.
제가 살아가는 원동력, 그리고 가족, 그리고 항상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사람들, 전북이라는 팀이, 이 큰 팀이 힘들 때 가장 큰 목소리로 싸워줄 수 있는 사람들, 가족과 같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바로 내 앞에 있었거든. 짠 애들아. 막 진짜 목소리 짠했어. 어, 나 그거 보고, 아, 우리, 우리 최 씨도 간절하구나. 다들 간절하구나. 저희가 인원이 한 백오십 명 정도 정회원이 되다 보니까 통상 전골류나 뭐 국 같은 거를 많이 먹거든요. 근데 삼십 명 이하, 오늘 같은 경우는 고기를 좀 먹고 합니다. 고기나 삼겹살. 우리가 구십 분 내내 뛰고 에너지 소모를 많이 하고, 그래도 이 닭고기 같은 거, 닭볶음탕 이런 거, 또 우리 한국 사람 좋아하는 매운맛, 확실히 열량도 높고 고효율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 소울푸드가 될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컵하고 리그 우승을 다 한 적이 언제지? 이천. 그때는 나 솔직히 세레머니를 계속 하잖아. Celebration 리그 끝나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laughs> 너무 그립다.
믿는 사람? 굉장히 의리 있고 그리고 신뢰할 수 있고 멋있어요, 사람이.
Supporting, supporting. 아, 응원이 supporting이라고 하거든요. 저희는 체력 비축을 하고 몸을 만들고 음식을 먹고 그리고 또 즐기고 또 이렇게 또 좋은 사람들끼리 같이 이야기를 하고 이런 게 낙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위대한 전북 에프씨 만세! 고생하셨습니다.